Hola, buenos días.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클라라입니다. 만나 뵙게 되어 반갑습니다. 제가 방금 Hola, buenos días 라고 인사를 드렸는데요. Hola는 스페인어로 안녕, 안녕하세요 정도의 인사말이고요. Buenos días는 좋은 하루야 혹은 좋은 날이야 라는 뜻을 가진 아침 인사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긴 모양의 국토를 가진 안데스를 끼고 있는 나라 칠레. 칠레 이문화에 대해 앞으로 3개 강의를 통해 알아보게 될 텐데요. 함께 알아두면 좋은 인사말을 1강에서는 아침 인사, 2강에서는 오후 인사, 그리고 3강에서는 저녁 인사로 나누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모두 준비되셨나요? 칠레 이문화 지금부터 출발하겠습니다.